결론에 대한 이유는 매우 어, 존재 있을 것 같지 않다. 하나의 주장에만 있을 것 같지 않다. 뭐뭐에 있다. 갖다 표시하고 lie in 해도 되겠지. 그 다음에 아무리 우리가 진술할지라도 이것을, 이 이유를 짧게 진술할지라도 빠르게 진술할지라도 이것은 복잡한 상호작용이다. 많은 아이디어와 함의, 함축적 의미의 상호작용이다. 그럼 이 이유라는 게 여러 가지 복잡한 아이디어와 함의의 복잡한 상호작용이다. 이유라고 하는 것은 쪼개져야 된다. 일련의 더 정확한 전제로 쪼개져야 된다. 예를 들어서 주장 대학 교육은 should be 공짜여야 된다. 호주인들에게 라는 이 주장은 동격의 that might be supported 지지될 수 있다. 이유에 의해서. 뭐라는 이유냐면 경제는 혜택을 볼 수 있다. 뭐로부터? 잘 교육받은 호주 인구들로부터. 그러면 어 그 주장이 있고 그 밑에 뭐가 있고 이유가 있고 이 이유가 또 전제로 쪼개져야 돼. 근데 우리 주장은 대학 교육이 무료여야 된다는 거고 그 이유는 뭐기 때문에? 경제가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교육받은 인구로부터. 하지만 이 상황에 대한 분석이 분명하게 표현될 수 있을까요? In just one statement 하나의 진술로? 그렇지 않습니다. 결론은 뭐에 관한 것이고 지금 결론은 주장 결론 뭐에 관한 것이고 대학과 무상 교육에 대한 것이고 반면에 이유는 소개했습니다. 몇몇 새로운 아이디어를 소개했습니다. 경제적 혜택이라든지 잘 교육받은 인구라든지. 자, while 이 연결고리, 이 두 아이디어와 결론 사이 연결고리가 우리 눈에는 이것만 해도 뭐해 보이지만, 완벽해 보이지만, 분명해 보이지만 우리가 추론을 하는 목적은, 여기가 지금 핵심이야. 우리가 추론을 하는 목적은 뭘 하기 위함이다? 피하려고 하는 거야. 뭐를 피하는데? 가정하는 걸 피해. 분명한 것을 가정하는 거. 이렇게 분명한 거. 이것 때문에 이렇다라고 이렇게 분명한 거를 가정하는 걸 피하려고 한대. 주의 깊게 work through 꼼꼼히 따져보면서 어떤 connection 사이를 between 다양한 아이디어 사이의 connection 사이를 처음 진술 우리 이유의 처음 진술 사이에 여러 아이디어의 뭔데 사이에. 그럼 이 이유 사이에서, 그치, 여러 아이디어가 나왔는데 그거 사이에 뭐가 있는지 어 connection을 갖다가 따- 따져 보면서 우리는 분명한 것을 가정하지 말아야 한다. 이 문장이 되게 중요한 문장이야.